제목, 내 여친은 천하무직.
무직.
네, 저는 서른세 살 남자입니다. 저에게는 이 년 정도 만난 두 살 연애 여자친구가 있는데요. 이 여자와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은 드는데 여기서 고민이 있습니다. 바로 여자친구가 아직까지도 무직입니다. 이럴 땐 현실적으로 봐야 되는 게 맞을까요? 라고 보내주셨는데, 두 살 연애하면 서른한 살이네요. 여자 서른한 살의 무직. 뭐 다 일을 해야 되나? 여자가 서른 살 넘으면 그건 아니잖아요. 어때요?
물론 아니긴 한데 일단은 남자분의 경제력이 얼마나 되시는지 모르겠지만 요즘 맞벌이 안 하면은 너무 살기 힘든 세상이고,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뭐 물론 집에 여유가 많아서 뭐 일을 안 했고 이러면 상관이 없지만 근데 그게 아닌데도 서른 살이 될 때까지 일을 안 했다는 거는 좀 어떻게 보면은 자기 인생에 무책임하다고 볼 수 있는 거니까. 그래서 이유가 뭔지 궁금해요. 그때까지 취업을 안 한. 집에 돈이 많아서인지.
계속 이 직장 저 직장 옮겨 다니다가 지금 쉬고 있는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직업이 없었던 건지, 어, 그것도 좀 궁금하고.
일단 뭐 정보는 잘 없어요. 질문도 되게 짧은데 이게 좀 좋게 생각하면 어떨까?
네.
일단 정보가 없으니까 그냥 뭐 결혼 지금 하고 싶어 하잖아요. 그러면 할 때가 됐는데 맞벌이를 하면 아무래도 육아라든지 또 이런 거 막 살림 이런 게 또 소홀해질 수밖에 없으니까 아예 그냥 내가 돈을 좀 더 벌고 더 내 본업에 좀 그러면 그냥 아예 가정만 잘 꾸려도 충분하지 않을까. 물론 뭐 없으면 좀 서글프긴 하죠. 그걸 좀 불편하고 힘든 건 있는데 그렇게 하나하나 좀 이렇게 준비하는 그런 또 재미도 있지 않나요? 어떻습니까? 결혼.
그래요. 지금 뭐 여자친구가 무직이라서 고민을 하지만은 반대로 반대 고민 또 생기잖아요.
음, 그렇죠. 있을 수 있죠.
일을 해요.
충분히.
그렇죠.
어, 어, 우리 아내가 제발 집에 있었으면 좋겠어요.
내보다 더 벌이가 좋아. 그렇죠. 예, 충분히 그럴 수 있죠.
맨날 일 때문에 피곤하다 그러고 집안 살림 엉망이고 애들도 건사 안 하고 밥도 제때 안 차려주고 진짜 미치겠어요. 이거 계속 일하게 해야 되나요? 이거랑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
음, 맞네요.
지금 그리고 삼십 대 초반인데 지금까지 직장이 없어. 그럼 전문적인 뭔가가 없다는 거 해석할 수 있잖아요. 그럼 이 상황에서 취업을 해서 얼마 받을까? 백오십만 원? 이백만 원? 예? 뭐 기백만 원 못 받잖아요. 그러면 그 돈으로 애는 누가 봐? 그럼 애 맡길 사람 돈 줘야 되잖아요. 그게 뭐 친정엄마든 시엄마든 그냥 되나? 그 돈 드려야 되지. 그럼 그러면 돈 남는 거 얼마 안 돼요. 그 집안, 그만큼 집안에 공백이 생기고. 없다는 게 좋은 일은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막 심각하게 고민할 만한 그런 일도 아닌 것 같아요. 그만큼 얻을 수 있는 게 또 있거든요.
어차피 어, 결혼해도 임신하면 또 일도 제대로 안 되고 또 육아휴직 쓰고 뭐 월급도 안 나오고 막 괜히 힘드니까 사실 엄마가 제일 좋잖아요. 딴 사람한테 키우는 것보다 애 입장에서는.
그렇죠.
그죠?
최고지, 엄마가.
교육이나 어, 이런 거.
응.
그러니까 그냥 행복하게 너무 스트레스로 받아들이지 말고 뭐 두 마리 토끼 동시에 못 잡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를 잃으면 하나를 또 얻는 게 있으니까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
아, 이게 사실 이것도 조금 좀 그렇긴 해.
뭐? 뭐?
조금 그렇긴 해요.
뭐가?
<laughs> 그래도 조금 그래요. 아, 원래 저는 이렇게 뭐 빈둥빈둥 노는 건 좀, 네, 그렇더라고요.
집에서 봉투 붙이는 거 하면 어떨까?
음.
같이? 어? 돈이 안 돼.
돈이 안
그럼 그것도 하고 인형 눈알 붙이는 것도 하고.
돼, 다 해야 돼.
동시에 같이 하면 돈 좀 되지 않나요?
두 마리 토끼 못 잡는다며.
<laughs> 봉, 봉투.
차라리 그 공장 부품 이런 거 어, 잔 거 처리하는 게 돈 더 많이 벌걸요.
음.
아, 암 깎는 것도 안 되고.
음.
에이, 요즘 기가 다 까져요.
계속 이런 얘기 하실 거예요. <laughs> 음.
다음, 다음 고민 갈까요?
<laughs>